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디죠? 저기 저 별나라 어디? 프록시마 센타우리 이백삼십팔 호 별에서 <laughs> 자, 항성에서 자, 이 로또를 맞추러 온 이공계 아재입니다. 어, 이 운과 통계가 만나는 운수 대통랜드. 자, 이번 주 어떻게 됐는지 시작을 하기 전에요. 자, 로또 어, 십 계명 육 절 일 등 나왔다고 심장 멈추게 하지 말라. <laughs> 자살은 안 된다. <laughs> 끝까지 가자. 자, 그런 의미고요. 좀, 좀 내용이 이번에 좀 패러디한 게 좀 센 것 같은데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이러면서요. 자, 요번 주 또 번호가 어떻게 나왔는지 이제 여러분의 눈을 이제 또 현혹을 하기 위해서, 자, 저에게서 나갔던 조합 아니면은 이제 이 추천수 등에서 이제 어떻게 이 실적이 나왔었는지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조합은 어, 복불복이죠. 복불복의 복불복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여러분의 마음을 뺏기 위해서 어, 그동안에 어떻게 나왔었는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이번 주 이제 어떻게 번호들이 나왔는지 이제 복귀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즘에는 이제 뭐 저만 고달픈 게 아니죠. 다 고달프죠. 어, 본업 자체도 고달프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일 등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어, 이제 또 다음 주를 위해서, 그리고 제가 번호가 어떻게 나갔었는지 이제 하나 둘씩 얘기를 드려볼게요. 우선은 보시면은 이제 이번에 어, 좀 게시판 위주로, 아이고, 어, 자, 이 게시판 위주로 어, 일단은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볼게요. 어, 유튜브에서 이제 제 채널에 이렇게 이제 게시물이라고 있어요. 게시물 쪽에 와서 보시면은 음, 자세히 좀 눌러서 보시면은 어, 자, 요렇게 이제 수를 제가 어떻게 올렸었는지 어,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그리고 결과도 토요일날 저녁 때 나오면은 거진 뭐 바로바로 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요번에 이제 사 끝, 어, 이 중에서 해놓으면서 어, 이제 이십사 적중, 저는 십사 봤는데, 그리고 이 끝 이십이 나왔죠. 삼 끝 안 나왔고요. 그리고 제외 잡아놨어요. 근데 제외가, 어, 이제 정확히 안 나오면서요. 제외니까 나오면 안 되겠죠. 그리고 이제 오 주째 적중입니다. 이 자료는 제가 보통 이제 수요일 저녁이나 뭐 빠르면 화요일 저녁, 어, 계속 수가 나오는 대로 거진 대부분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 이제 보시면은, 어, 이제 제외, 이거는 회원분들께서 보실 수 있는 화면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어, 이제 일 끝 뭐 나오긴 했는데 십일 나왔죠. <laughs> 서비스 번호로 빠졌고요. 자, 그리고 이십이, 그리고, 어, 삼 끝 망가졌고, 자, 저는 십사 보고 있었지만 이십사 번 나오고 하면서 이십 번대로 조금 몰렸어요. 그쵸? 그리고 이번에는, 어, 삼십 번대 연번이나 몰릴 가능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제시를 했는데 몰리진 않았고 나왔어요. 삼십팔 번. 그죠? 그리고, 어, 이제 회원분들께, 그리고 이 유튜브 게시판에 올리는 거하고는 약간 틀려요. 회원분들께는 조금 더 이제, 어, 제가 연구하는 수들을 그대로 올려드려요. 종종 이 패턴이라는 데에서, 어, 최대 네 수까지 나와봤고요. 몰림수에서는 사 점 오 수까지 나와봤어요. 이따가 영상 중반부에서 이제 여기서 수가 어떻게 나왔었는지 그 기록을 보여드려요. 자, 그리고 이제 추천수, 이 수들을 잘 버무려서, 그리고 한 가지 가정하에서 출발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어, 여기에서 이제 한 세 가지 정도의 분석 방법을 동원을 해요. 분석 방법을 동원을 해서 이제 <clears throat> 이것과 패턴이라는 지표와 몰림수라는 지표와 잘 짜집기를 해서 추천수라는 게 나와요. 근데 이번에는 추천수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을 해봐도. 이 추천수에서 보시면은 이번에 다섯, 열, 열여섯, 열아홉 수였어요. 좀 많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추천수에서 여섯 수가 다 나오느냐, 일 등 번호 나오냐, 아니에요. 어, 제 얘기의 핵심은 여러분이 이 데이터를 보시고 일 등을 하시는데 보조의 자료일 뿐이지 그 이상은 아니다. 절대. 어, 일 등 번호가 나온다? 어, 열 손가락 안에 꼽아요. 제가 한 지금 이제 사 년, 오 년째 운영 중인데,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서 추천수 내에서 여섯 수 다 터진 경우는, 어, 비공식적인 기록까지 따지면은 넷, 다섯, 여섯, 한 일곱, 여덟 번 되지 않을까요? 어, 이제 천사백 대는 다섯 수 터졌는데 이제 받으신 분이 한 수 바꿔서 일 등 터졌었죠. <laughs> 자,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 음, 그래서 추천수에서는 이십이, 이십사, 삼십팔 요렇게 이제 세 수가 나왔고요. 몰림수라는 데에서는 이십칠 요렇게 이제 수가 나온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 패턴이라고, 패턴과 몰림수 여기에서 이제 수가 잘 나와야지 추천수에서 수가 잘 잡힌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조합은 조합 나가는 것도 이제 패턴, 몰림수, 어, 이제 추천수 요거 위주로 나가게 되겠죠. 어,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번에는 압축 및 고정후 보센 여섯, 아홉, 열, 열두 수였는데 여기서는 두 수밖에 안 나왔네요. 딱, 어, 그죠? 음, 그리고 요 수는 아까 전에 게시판에 보셨죠? 어떤지. 자, 이런 식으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회원분들께서는 이 화면을 보실 수가 있어요. 신청을 하시면은. 어, 그리고, 어, 요번에 이제 오 등이 한 스물한 분 정도 나오셨어요. 스물한 분 정도 나와셨는데, 이제 이 추천수에서 나 아니면은 이제 한 가지 가정하에서 출발하는 방법이, 이제 수들이 나오는 어느 정도 이제 룰이 있어요. 가만히 보면은. 그래도 이 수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거를 가지고 이제 머리를 싸맨 것까지는 아닌데, 이제 요즘에 사실 지금 불경기잖아요. 일 없잖아요. 마누라가 얘기 들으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여하간에, 음, 우연찮게 딱 드는 생각이, 아, 이 그룹들을 갖다가 조합을 이렇게 하면은 여섯 수가 다 나왔을 때는 일 등이 가능하겠다. 그런 계산이 섰어요. 근데 이제 조합이 많게 돼요. 이게 단점이야. 그런, 그래서, 어, 이제 추천수가 뭐, 한 이제 열세 수, 열한 수 내에서 여섯 수, 뭐, 다섯 수, 이렇게 걸리기만 하면은 그때는 삼 등이나 일 등은, 어, 최하 삼 등, 그리고 이제 일 등도, 어, 넘볼 수 있는 확실한 이제 근거가 생겼다. 단 이제 열세 수나 열다섯 수 이내에서 여섯 수가 다 터져야 된다. 어, 아홉 수만 하더라도 팔십일 조합이에요. 어, 열 조합서부터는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 버려요. 이백사십 몇 조합 나오고 열한 수 되면은 꽤 나와요. 그러니까 제 회원분들 수 대비했을 때 제가 보통 한 이제 육백 조합 이내로 이제 발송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복불복인 거죠, 진짜. 어느 분이 어느 숫자를 받게 될지 모르지만, 어, 이제 이 수들에서 다섯 수고 여섯 수고 다 나왔을 때는 분명하게, 어, 이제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 비록 이번 회차는 오 등이 스물한 분밖에 안 나오셨지만, 어, 희망의 빛은 어느 정도 쐈다. 음, 뭐 큰 소리는 치면 안 되겠지요. 당연히. 예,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서요. 어, 이제 지난주에는 제가, 어, 이제 영끝을, 영끝을 봤었죠. 어, 영상을 통해서. 근데 십 번이 나왔어요. 어, 저는 삼십 번 보고 있었는데, 이게 나쁜 새끼들이야. 이렇게 드리면서 이제 이번에는 이제 그러면은 너는 이제 저 별들에게 물어봐야 될 번호, 번호들, 별 하나, 별둘, 별셋, 별넷, 별들에게 물어봐야 될, 자, 어, 번호들 이번에는 몇 번이 나오겠니? 라고 물어보신다 라고 하시면은, 어, 지금 현재 이제 보통 제가 일요일날 이제 영상을 올렸잖아요. 근데 이제 월, 월요일이란 말이에요. 어, 조금은 연구가 되긴 됐는데, 그래도 올려본다라면은 이번에 좀 육 끝이 어떨까 싶어요. 어, 육 끝하고 오 끝. 그리고 오 끝이 이제 사실상 지난주서부터 돌기 시작하다가 이번에 사십오 번이 나왔는데, 어, 이번에는 오 끝 중에서 이십오나, 어, 삼십오가 좀 어떻게 됐, 어떻게 했느냐. 물론 이제 연구는 내일 저녁 때까지 가봐야 돼요. 어, 요렇게, 어, 예상을 해 보고요. 그리고 나머지 수도 더 연구를 해 봐야 되옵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어, 이제 예측이 끝났으니까 여기에서들 나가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음, 제가 지난번에 만들어 놓은 조합기예요. 자, 광고, 없어요. 자, 끝수별로 누르실 수가 있고, 자, 단번대 자리별로 줄이실 수가 있고, 자, 홀짝별로도 조합을 줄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제가 제공하는 수들로 또 이제, 음, 줄이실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컴퓨터, 피씨, 어, 둘 다 실행 가능하시고요. 여기 엑셀로도 저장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반드시 포함될 고정수, 자, 고정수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서 아까 전에 얘기 드렸던 이제 몰림수라든가, 어, 이제 패턴이라든가 나왔던 기록들, 자, 이렇게 이제 천천히 보실 수가 있어요. 요렇게. 음, 아까 전에 얘기 드렸던 이제 패턴에서 삼 수 이상 나왔었을 때, 몰림수에서 세 수 이상 나왔었을 때, 어, 회차로 봐서는 또 몰림수에서, 어, 한 세네 수 터질 때가 되긴 됐는데, 어, 모르겠습니다. 저도 참 번호야 나와봐야 하는 거지만, 이 참 조상님의 운빨, 신의 가호, 자, 모든 게 다 필요로 해요. <laughs> 그리고 조합은 이제 어떻게 나가는지, 어, 이제 희망사항이 될 것이냐, 이제 번호를 첫 번째로 골라내는 제 운대가 작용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받으시는 분의 운대가 작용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이제 희망사항이 될 거냐, 아니면은 이제 도로함의 태블이 되느냐, 어, 이제 그러니까 복불복의 복불복 싸움인 거예요. 내 운대, 여러분의 운대. <laughs> 이렇게 보셔야 돼요. 여섯 수가 나오면 기적이요, 아니면은 이제 도로함이 타벌이다. 어, 아까 전에 얘기 드렸지만 추천수가 이제 많으면은 열다섯 수, 적으면은 열한 수 내에서 여섯 수가 터져야 돼요. 음, 지난번에 열다섯 수에서, 어, 다섯 수 나오고, 이게 천백팔십구 회차하고 몇 회차였더라? 어, 또 한 번 나왔죠, 근간에. 어, 근데 한 수가 이제 서비스 번호로 빠졌어요. <laughs> 자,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태까지 드렸던 얘기들 종합을 해서, 자, 빌어봐야죠. <laughs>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조합이 어떻게 나가는지, 어, 아재아재 바라아재, 자, 일 등 되자 농협 사바하, 어, 전송비는 자, 주당 한 번 발송되고 육십 원 나가요. 거진 무료에 가깝다고 보실 수는 있겠죠, 그죠? 어, 번호가 나온다라고 보장을 할 수가 없으니까, 어, 사실상은 이거는 사기죠. <laughs> <laughs> 사기인데, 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꾸준하게 이제 관찰력을 가지고 터득해낸 방법하고, 그리고 음, 이제 수학적인 확률하고 이거랑 이제 매칭을 시켜요. 어, 한 가지 가정하에서 출발하는 방법에는 어, 두 가지 방법이 더 있어요. 어, 이거 자세하게 공개 못 해드리고, 해드리면 유튜브 채널들 다 따라하더라고 보니까. <laughs> 그러니까 공개 안 하고, 어, 한 가지 분명한 거는 이제 자동용지 사가지고 이제 가로로 뭐 대각선 그어서 뭐 중복 나오네 막 이렇게 하시는데, 전국에서 판매되는 용지들을 자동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사는 사람 운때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어, 그런 뭐 이상한 분석 방법은 동원을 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그거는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이제 아재 너랑 한바탕 이제 뒹굴러 보겠다. 어? 네 운빨이 더 좋은지 내 운빨이 더 좋은지 한번 해보자. 이제 하신 분들께서는 어, 이렇게 시청을 하시면 돼요. 추천수도 보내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더 결정적인 거는 이 조합 받는 거에 저도 받게끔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단무지 될 때가 많겠죠? <laughs> 그죠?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제가 안 나오면은 다른 분들이 나와. 제가 나오면은 잘 안 나와. 이거 참 희한해요, 진짜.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되려면 내가 안 나와야 돼. <laughs> 이럴 때는 이제 사춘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뭐 그런 말을 쓸 수가 있을까요? 글쎄요. 뭐 여하간에 아까 전에 제가 얘기 드렸지만 한 육백 조합이나 팔백 조합 선 이내에서 이제는 나가고 있다. 그렇다고 똑같은 조합이 똑같이 나가느냐? 절대 아니다. 용지에서 뭐 이제 나가는 데서 똑같은 조합이 있을 수는 있어도 똑같게 나가진 않는다. 이거는 분명합니다. 어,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뭐 드릴 얘기는 다 드린 것 같은데, 어, 다 드렸죠 뭐. <laughs> 자, 이 병오년, 어, 이제 저, 뭐, 불타는 말에 해라 그러는데요. 저, 저 들판을 뛰노는 활기찬 말처럼 이제 저 말과 같은 기운으로 자, 머리를 싸 매고요. 콘크리트 바닥에 머리를 가는 정신으로 자, 헤딩하고 연구해서 또 다음 주에 여러분 앞에 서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I will be back.